깜짝 퀴즈, 과연 둘 중 뭐가 아이폰se 이 세대일까요? 정답은 얘였습니다. 야, 애플 진짜 장사 잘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술지원티비의 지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 아이폰se 이 세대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그리고 이전 아이폰들과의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 가격은 사십육만 원대인데요. 원래는 오십오만 원인데 삼성카드 할인을 적용을 해서 십오 퍼센트 할인된 사십육만 원대에 구입할 수가 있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로 구입을 했고요. 이번에는 레드랑 블랙도 있었는데 사실 레드랑 블랙 같은 경우에는 이전 아이폰 에잇에도 그대로 있었던 컬러라서 그나마 아이폰 에스이만의 차별점이 있는 요 화이트 색상으로 구입하게 됐습니다. 언박싱 같은 경우에는 제가 회사에서 물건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회사 옥상에서 이미 언박싱을 완료했고요. 지금은 다 뜯어지고 설정도 어느 정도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도 간단하게 뭐 구성품 같은 거 보여드리면요. 뭐 이렇게 설명서 같은 거 있고, 그리고 뭐 아이폰 본체, 오 와트 충전기, 역시 원가 절감 애플이죠. 그 다음에 요 라이트닝 이어팟, 에어팟 아닙니다. 이어팟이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닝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본체 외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액세서리는 그렇게 볼 게 별로 없으니까요. 일단 본체가 이렇게 있는데 솔직히 앞면만 봤을 때는 뭐 아이폰 팔은 고사하고 제가 쓰고 있는 아이폰 식스와의 차이점이 거의 느껴지질 않습니다. 그나마 뒷면이 좀 다르기는 한데 그냥 디자인 면에서는 이 아이폰 식스 때부터 달라진 게 별로 없네요. 이 식스가 참고로 이천십사 년에 나왔는데 무려 육 년을 울겨먹는 그런 디자인인 거죠. 그러면 한번 비닐을 벗겨서 여러분들과 자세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닐 벗기는 기분만큼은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고 싶었거든요. 테두리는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아이폰 텐알이라든가 아이폰 일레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참고로 제가 쓰고 있었던 아이폰 텐에스 같은 이런 프리미엄 라인 같은 경우에는 테두리가 스테인리스로 처리가 됩니다. 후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강화유리로 처리가 되어 있고 색상은 하얀색인데, 이야, 진짜 완전 새하얗습니다. 그냥 원색이에요, 원색. 원색에 가까운 그런 하얀색이고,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이 아이폰 로고인데요. 아이폰 텐에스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아이폰 로고가 상단에 위치해 있었어요. 근데 아이폰 일레븐이랑 프로로 넘어오면서 이 상단에 있던 로고가 이 아이폰에스이처럼 중앙으로 옮겨오게 됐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 로고도 사라지게 됐죠. 그게 일단은 이 아이폰se 이 세대가 가지는 가장 큰 차이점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싱글 카메라가 하나가 있고 옆에 플래시랑 마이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전에 나왔던 아이폰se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파이브에스를 재활용을 해서 만든 모델이죠. 그래서 이렇게 아이폰 파이브에스의 이 폼 팩터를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대신에 아이폰se 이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로즈 골드 같은 아이폰 에스이만의 시그니처 컬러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아이폰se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좀 시그니처 컬러가 없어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나마 이 화이트가 그 아이폰 팔이랑 조금 차별화가 되는 그런 부분이라서 제가 선택을 한 건데, 그래도 이 로즈 골드처럼 아이폰se 이 세대만의 좀 차별화되는 색상? 그런 게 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 아쉬움은 있습니다. 디자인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잠금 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전 아이폰 팔 계열과 동일하게 이렇게 터치 아이디나 아니면은 이런 네, 핀번호를 이용해서 로그인을 하게 되고요. 터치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같은데 정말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은 Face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은 이게 안 먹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런 터치 아이디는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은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화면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앱 실행 같은 것도 이렇게 반응이 바로바로 되는 편이고요. 어, 지금 와이파이로 연결했는데도 불구하고 앱 실행이 진짜 바로바로 돼요. 뭐 이런 거 정말 좋습니다. 이게 아이폰 식스거든요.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설정도 들어가면은 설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 에이 십삼 칩이 정말 빠릿빠릿한 칩이라서 네, 아주 마음에 드네요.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화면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게 막 화면이 막 별로라던가 막 픽셀이 막 군데군데 보이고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멀리서 보고 있으면은 그냥 제가 쓰던 아이폰 텐에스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한번 아이폰 텐에스랑 볼까요? 이게 좋은 것 같기는 한데 피피아이가 이게 더 높아가지고 더 좋다 싶은 느낌은 없습니다. 그리고 암부 표현도 제가 알기로 아이폰 텐에스가 조금 더 좋다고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 명암비가 아이폰 텐에스 쪽이 훨씬 높아요. 명암비가 높으면 높을수록 검은색 쪽의 디테일을 더 잘 표현해 줄 수가 있거든요. 한번 간단하게 검은색 배경화면을 띄워놓고 어떤가 볼까요? 한번 어두운 화면에서는 어떤가 볼게요. 어두우면 어떨까? 아, 확실히 어두운 데를 보니까 어두운 데 표현은 아이폰 텐에스 쪽이 훨씬 좋네요. 이게 불을 완전히 끈 상태에서 정면을 보게 되면은 아이폰se 같은 경우에는 검은 화면은 검은 화면인데 그 뒤에 빛이 올라오는 게 느껴지고, 아이폰 텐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확실히 검은색이다 하는 느낌이 강합니다. 화면 쪽은 확실히 아이폰 텐에스가 훨씬 좋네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이폰 식스 쓰시는 분들이라면 꼭 참고해 두셔야 될 부분인데, 아이폰 식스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홈 버튼이 진짜 물리적으로 눌리는 물리 홈 버튼이었어요. 근데 아이폰 식스에스부터 이게 Taptic Engine이라고 해서 진짜 물리적으로 눌리는 게 아니라 진동으로 이렇게 눌리는 느낌을 내게 해주는 그런 홈 버튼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아이폰 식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리적으로 눌리는데, 아이폰se 이 세대는 이렇게 누르면 그냥 진동만 느껴지고 뭐 별다른 뭐 눌리는 느낌이라든가 그런 게 없습니다. 아이폰 식스 쓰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거 바꾸실 분들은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쨌든 아이폰se 이 세대 오늘 이렇게 구입을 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가성비라는 거에 초점을 맞춘 그런 스마트폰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폰에서 이렇게 가성비를 논하게 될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앞으로도 이런 류의 아이폰이 계속해서 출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아무튼 이거를 제가 앞으로 쭉 써보면서 어떤지 알려드리고요. 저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